오늘 장이 이제 금요장 끝나고 저녁 먹고 나서 한번 이것저것 체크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인버스 한 3분의 1 정도를 정리를 했고 나머지 한 3분의 2, 여기서는 3600주인데 HND, HND over weekend 해야겠죠. 지금 대략 한 3, 4% 정도 마이너스인데, 한 4% 가깝게 마이너스 된 상태인데, 글쎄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뭐 11월 아직까지 초순이기 때문에 여전히 뭐 천연가스 상방 압력이 강한 상태에서 나름대로는 어느 정도 참아서 들어갔는데 인버스 한 두 번째 제가 참을 때 들어갔는데 글쎄 한 세 번째 참았을 때 들어갔으면 훨씬 더 단가가 좋을 뻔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글쎄 한 두 번까지는 참을 수 있어도 한 세 번 정도 참긴 참 어렵습니다. 특히 차트 보면서 참기라는 게. 네, 오늘 금요장 흐름은 1시간 봉으로 본 차트 지금 모양인데요. 뭐 차트 뭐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특히 런던장에서, 이 부분이 런던장이죠. 런던장에서 계속 좀 끌어내려 가지고 3불 한 87 현물가 정도까지 끌어내렸는데 뭐 마음속으로는 조금 기대를 했었습니다. 제가 인버스 들어간 게 대략 현물가에서는 4불 되기 직전에 들어간 거라 거의 고점에서 들어간 걸 보고 있는데, 글쎄 뭐 예상대로 3불 87 이하만 내려왔으면 뉴욕장에서 조금 단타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수익이 날 뻔했는데 뉴욕장 열리자마자 끌어올려 가지고 거의 뭐 3불 87에서 다시 또 4불 가까이 근접했죠. 그리고 나서 오후장 들어서 3불 92로 끝이 났습니다. 오후장에 조금 더 끌어내리는 듯하다 다시 또 끌어올리고 여전히 천연가스 강세로. 물론 오늘 하루만 보면은 조금 약세로 끝난 거지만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뭐 강세라고 봐야겠죠. 1시간 봉의 모습, 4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계속적으로 요 밑에 노란 선이 3불 21, 현물가 3불 21 라인이고, 요 라인까지는 와야 사실은 어느 정도 천연가스 떨어졌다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위에 요 3불 76 라인조차도 건드리지 못하고 있죠. 그만큼 강세 보이고 있는 천연가스 모습입니다. 12시간 봉까지 보죠.
네, 지난 10월 중순에 2불 80에서부터 끌어올린 거니까 거의 뭐 1200틱 가깝게, 네, 불과 뭐 10월 중순에서부터 11월 초순이니까 뭐 한 3주 만에 이렇게 끌어올린 거죠. 네, 상당히 급격히 올라가고 있는 천연가스 모습입니다. 12시간 봉으로 WTI 같이 비교하죠. WTI는 이와 반면에 거의 56불대 터치하고 계속적으로 지금 60불 초반, 오늘 60.01 현물가는 도달했지만은 선물가에서는 계속 59불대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일단 63불 터치하고 지금 내려오는 건데 뭐 급격한 변동은 아닙니다. 천연가스에 비해서는. 12시간 봉의 모습, 4시간 봉의 모습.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57불, 58불에서 롱 기다리고 있는 것도 있고, 한 차례 수익 실현을 했는데, 글쎄 뭐 다시 한번 또 50불대로 내려올지 뭐 지켜봐야겠죠. 현재는 포지션 가지고 있지 않고요. 네, WTI 오늘 하루의 움직임 보면은 많이 내려왔을 때 59불 터치하고 많이 올라갔을 때 60불 중반까지 올라갔었죠. 네. 뭐 큰 변화는 없이 뭐 거의 횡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WTI는. 네, 천연가스 12월 선물 4불 31로 끝이 났고요. 0.96% 마이너스. 근데 뭐 올라간 거에 비하면 내려올 때 미약하죠. 거의 횡보했다고 봐야 되고요. 네, 오늘 4불 26까지 한번 내려왔었는데 런던장에서, 네, 그리고 뉴욕장 시작하자마자 다시 끌어올렸죠. 이런 흐름이 뭐 계속 될지는 뭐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WTI 59불 75로 0.54% 조금 상승한 태로 장 마감했는데, 글쎄 WTI하고 뭐 천연가스 뭐 항상 디커플링 될 때도 많고 또 커플링 돼서 움직일 때도 많은데 사실 둘 다 에너지이기 때문에 연관성이 있죠. WTI는 좀 무겁게 움직이는 편이고 덩치가 크니까 그렇기도 하고, 지금 WTI 같은 경우에 현재 59불대이기 때문에 천연가스 거의 4불 가까이 지금 올라가 있죠. 선물로 치면 4불 넘은 상태고 현물가로는 3불 거의 한 90대 정도 유지하고 있는데, 물론 WTI하고 직접적으로 비교하긴 그렇지만은 WTI 가격이 59불대에서 만약에 55불대까지 내려간다면은 계속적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기는 개인적으로 힘들다고 봅니다. 일단 에너지 쪽에서 천연가스 사용하는 것하고 WTI 사용하는 거하고, 만약에 천연가스 사용을 해서 더욱더 비용이 든다면은 WTI 쪽으로 옮겨가겠죠. 상식적으로. 예전에 석탄 가격, 만약에 WTI 가격이 상당히 올랐을 때, 예전에 90불, 100불 했을 때, 많은 나라에서 석탄 사용을 했죠. 물론 탄소 배출 때문에 제한적으로 사용을 하긴 했지만은 어느 한쪽 가격을 이렇게 끌어올릴 경우에 에너지 쪽에서 만약에 WTI가 100불이 넘어간다. 그렇게 몇 달이 지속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흔히 말해서 저개발 국가에서는 어쩔 수 없이 석탄을 사용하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천연가스라는 것이 석유를 뽑아낼 때 나오는 부산물이라는 취급을 예전에 받았습니다. 불과 한 20년 전만 해도. 그러다 한 10여 년 사이에 이제 사실 WTI하고 천연가스 완전히 분리돼 가지고 지금 에너지 쪽 섹션으로 지금 양자 강도 구도죠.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천연가스 가격이 5불대 돌파를 한다. 예를 들어서. 근데 WTI는 55불대로 간다. 그럼 어느 순간에 천연가스가 급격히 무너지는 가격, 급격히 올라갈 때 급격히 내려갈 수 있다는 거 항상 명심을 해야겠죠. 에너지라는 것은 어느 한쪽 가격을 끌어올리면은 다른 한쪽으로 또 가게 돼 있습니다. 마치 풍선처럼. 하여튼 일단은 11월 초순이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지난번 6월 달에 이 페르시아 쪽, 중동 쪽 긴장감이 상당 고조됐을 때 올라간 거 비슷하게 지금 천연가스를 너무 끌어올리지 않았나, 그런 싶은 생각이 드는 금요장이었습니다. 좋은 한 주 되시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